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7월 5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27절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진정한 은총입니다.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은 언약의 갱신으로 모세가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받게 되는 장면이고요. 모세는 십계명 돌판을 들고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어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얼굴을 빛이 나게 하셨는데 이스라엘은 모세 얼굴의 광채를 오히려 두려워했더랬습니다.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고 왜 모세는 수건으로 그것을 가렸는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27절 28절입니다. 이 말씀의 주제는 언약을 세우다 하는 내용이지요. 모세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협상이 아닙니다. 대개 언약을 맺는다 그러면 갑과 을 사이의 협상이고 그 협상의 내용을 담는 것이 언약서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은 이와 같은 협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이 담겨져 있는 언약서입니다.
모세는 이 언약을 받기 위해 40일 주야를 금식하고 그리고 십계명 돌판을 받아들게 되지요. 그리고 십계명 돌판이 모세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언약이 완료되었다, 언약 체결이 끝났다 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 하는 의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그 언약, 다시 받아들었다 하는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둘째 문단은 29절로부터 32절입니다. 모세가 이르신 말씀을 전했다 하는 것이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 그러니까 앞에 문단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에 도착하자마자 아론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렀던 것이지요. 그런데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을 불렀으나 모세 얼굴에 광채로 인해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감히 가까이 다가서지 못한 채 머물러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요. 모세는 머뭇거리는 이스라엘을 다시 부르고 그들에게 말하고 난 다음에서야 그들이 조금씩 조금씩 가까이 다가왔더라 하는 내용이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다가온 이스라엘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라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지요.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표현합니다. 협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명령이 담겨져 있는 그 말씀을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달했다. 둘째 문단 말씀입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33절로부터 35절입니다. 모세가 얼굴을 가렸더라 하는 내용이지요. 모세는 산에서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 광채가 있었으나 정작 자기 자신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만났던 모세에게 주시는 영광이었고, 특별히 십계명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나타내는 상징과 같은 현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 우리들 또한 이와 같은 변화가 생길 수 있음으로 인해 기뻐하기보다는 그 영광스러움, 그 거룩함 앞에 감히 다가서지 못했더라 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다가서지 못하니 모세는 결국 수건으로 얼굴 광채를 감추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렇게 모세는 얼굴 광채를 감추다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그 수건을 벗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영광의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얼굴의 광채를 감추일 필요가 없었기 때문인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는 광채가 납니다. 영광스러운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의 얼굴만 주목할 것을 두려워하여 모세는 얼굴 광채를 수건으로 감추었던 것이지요. 이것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의 완악함으로 표시가 됩니다. 모세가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감추었던 바로 그 수건이 지금도 유대인들 마음속에 남겨져 있어서 하나님의 계시를 온전히 보지 못하고 수건으로 가려야만 조금씩 조금씩 그 앞에 다가서는 그런 형국과 같다라고 지적합니다. 그 얼굴에 있는 수건을 다 벗기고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한 줄 우리는 알기에 다시 한 번 더 모세가 얼굴을 가렸던 그 사건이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율법에도 영광이 있습니다. 율법에도 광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에게 주시는 아름다움은 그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변화인 것이지요. 그 놀라운 변화를 보고 알게 하는 예표적인 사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있었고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하여 얼굴을 가렸더라 하는 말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를 언약 안으로 부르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나를 인정하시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셔서 하나님의 뜻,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여 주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놀라운 은혜요 긍휼의 사건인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되는 것이고, 이 언약을 소중하게 붙잡고 순종하게 될 때 신실한 주의 백성이라 인정받게 되는 것이기에 우리를 주의 신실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을 새겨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부르시고 다시 이스라엘을 또 부르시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거듭 부르시건만 우리 안에 있는 본능은 거룩함보다는 어두움을 더 사랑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려고 하는 위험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본능을 이기는 은혜를 위해 기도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하나님을 발견하는 데까지 이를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세의 얼굴 광채를 통해 율법 안에 있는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얼마나 더 크고 놀라운 것인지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 안에 있으면 거룩한 하나님 자녀 된다는 이 사실을 믿게 하고 또 믿음대로 살아가는 은혜 달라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주의 백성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